너무 열심히 하겠습니다. MEDIPEEL 화이팅! 네, 안녕하세요. MEDIPEEL 모델 손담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메디필의 신제품 멜라논 엑스 앰플 촬영 중인데요. 지금 몇 번째 촬영인지도 모를 정도로 많은 촬영을 한 것 같은데 사실 MEDIPEEL 촬영은 할 때마다 너무 즐겁습니다. <laughs> 사실 제가 MEDIPEEL 제품을 거의 3년 넘게 쓰고 있는데 그래서 그런지 막 크게 고민이 있는 부분은 없지만 한 살 한 살 나이가 들어가니까 웬만해서 피부에는 티를 안 내고 싶은 게 좀 강한 것 같아요. 그래서 기능성 제품, 안티에이징 제품에 더 손길이 많이 가더라고요. 아, 그럼 너무 잘 알죠. 제가 이 제품이 출시되기 전부터 메디필에서 보내주셔가지고 테스트도 하고 조금이나마 좀 저희 의견도 조금 하긴 했어요. 제가 MEDIPEEL 모델이 3년 차니까 저도 조금씩 전문가가 되어가는 느낌인데요. 제가 2주 정도 제품을 꾸준히 써봤거든요. 근데 정말 거짓말이 아니고 조금 <laughs> 거짓말보다 한 7초 안에 피부 걱정이 싹 사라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. 촉촉하고 바르자마자 흡수가 싹 되는 건 물론이고요. 전체적으로 피부톤 자체가 좀 투명해지고 화사해진 것 같아요. 그래서 화장을 안 해도 청초로마니 맑은 피부가 되는 것 같아서 제가 자꾸 거울을 많이 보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확실히 탄력에도 효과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. 탱탱하고 건강한 탄탄함이 바를수록 느껴지는 것 같아요. 주름살 개선에 좀 도움이 되는 것 같고 파운데이션 했을 때 그 잔주름이 많이 끼잖아요. 끼는 느낌이 덜하는 느낌을 좀 많이 받았어요. 그래서 제 생각은 아, 역시 전문가들은 좀 다르구나. 역시는 역시다. 정말 만족스러운 제품이었던 것 같습니다. 짱입니다. 이따가 좀 많이 챙겨주세요. <laughs> 오늘 정말 즐거운 촬영이었습니다. 메디필에서 또 엄청난 제품을 출시했으니까요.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. 앞으로도 저 손담비와 MEDIPEEL 많이 사랑해주세요. 안녕. 감사합니다.